아멘. 하나님께 감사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이 이천이십이 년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이 추수감사절의 유래가 있습니다. 영국왕 헨리 팔 세 때 영국의 국교를 믿지 않는 사람들을 탄압하고 또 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때 청교도들이 영국을 떠나서 네덜란드로 건너갑니다. 청교도들이 네덜란드에서 갔지만 신앙생활과 자녀교육에 또 어려움을 느낍니다. 그래서 신대륙으로 가기 위해서 칠 년간 돈을 모아서 메이플라워 배를 삽니다. 천육백이십 년 구월 십육일 메이플라워에 백이 명의 청교도들이 네덜란드를 출발해서 육십오 일간 항해를 거쳐서 미국에 도착합니다. 그의 첫 농사를 지었는데 완두콩, 보리를 심었는데 실패하고 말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영양실조로 마흔네 명이 죽습니다. 어려운 고통 속에 있는 그런 삶, 그 가운데서 인디안들의 도움을 받고 옥수수를 심어서 이 년 뒤 천육백이십이 년에 수확을 할 수 있었어요. 그때 인디안들을 초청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면서 칠면조를 잡아먹고 이제 축제를 벌린 것이 추수감사절의 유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기독교 국가로서 십일월 셋째 주 목요일부터 국가적인 대행사를 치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때 그들이 가족들이 모여서 칠면조 고기를 먹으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또 예배를 드립니다. 청교도들의 기도가 있습니다. 오 하나님, 당신은 우리에게 너무 많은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구하는 것은 우리가 그 은혜를 잊지 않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주옵소서. 그들에게 하나님 주신 은혜가 엄청 크다는 거예요. 근데 따지고 보면 그렇게 우리가 눈에 보이는 그런 큰 거는 없었어요. 단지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마음껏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은 그들의 마음, 그 마음과 그 믿음이 그런 고난과 역경을 다 이겨나가게 했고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었다는 거, 그것이 그들의 믿음이었고 그 가정 속에서 베풀으신 하나님의 은혜 너무 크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은혜를 잊지 않는 은혜를 달라는 거예요. 잊어버릴까 봐 그것을 잊지 않게 해달라. 대단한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교회에 여러 절기가 있지만 추수감사절 예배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거예요. 잊지 않고 기억해서 감사함으로 드리는 절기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감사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 사람의 성숙한 신앙 성숙의 모습은 그 마음속에, 그가 사용하는 언어 속에 얼마나 감사의 말을 자주 사용하느냐에 의해서 측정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행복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여가 활동을 하죠. 그런데 감사가 없는 행복은요, 없습니다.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행복한 사람 없습니다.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은 언제나 행복합니다. 또 감사해요. 그러나 병들어 있는 영혼은 감사하지 않습니다. 병든 세대, 병든 문화 속에서 감사가 점점 사라져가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말세의 현상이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이 절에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긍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이 말세에 갈수록 감사가 점점 사라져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삶의 현실을 봐도 감사보다 염려, 근심, 걱정이 더 많습니다. 여러분, 요즘 같은 시대에 감사할 수 있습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다 힘들다고 그러고 경제도 어렵고 물가 상승에 고환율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를 아프게 하고 있고 또 우리 각자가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이 잘 안 되고 있어요. 그런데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냐? 하나님 자녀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를 해야 그 감사의 고백 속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탈무드에서요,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요, 어떤 처지를 있어라도 배우는 자세를 갖는 사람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강한 사람은 자신과 싸우면서 이기는 사람이고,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지금 있는 그대로 모습을 감사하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행복은 감사와 정비례하는 겁니다. 감사가 있으면 행복하고요, 감사가 없으면 불행한 인생이 되는 겁니다. 많은 것을 알고 있고 가지고 있고 누렸다 할지라도 감사하지 않는 사람은 행복을 모릅니다. 모르는, 모르는 것이 많고 적은 것이 적은 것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감사하는 사람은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를 현재 진행형으로 만들어야 되고, 현재 속에서 감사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요, 우리 마음과 가정과 직장, 교회 다 천국이 되기 위해서 감사, 또 감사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감사가 있으면 그것이 천국이 됩니다. 믿습니까?
그러나 원망과 불평이 가득 찼다면 그것은 지옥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잃어버렸던 감사, 그것이 다시 한번 회복되어서 내 삶의 영역을 천국으로 만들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시편 백삼십육 편은요, 감사 찬송시입니다. 구절마다 감사하라. 그리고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 후렴구가 반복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여기 후렴구에 감사하라는 건요, 거룩한 명령과 이유에 대해 명확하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여기 백삼십육 편은 네 가지 주제로 감사를 얘기해요. 일 절로 삼 절까지가 만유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사 절로 구 절 창조주께 감사하라. 십 절로 이십이 절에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이십삼 절 이하에 구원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러면 우리 생활 속에 모든 것들이 여기 다 들어가 있기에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오늘 첫 번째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일 절은 얘기하고 있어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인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베풀어 주시는 영원하고 변치 않는 언약적 사랑입니다. 사람은 쉽게 변하지만 하나님은 변하지 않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그 은혜와 사랑을 우리 가운데 영원토록 동일하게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이 절에 그 하나님을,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요? 모든 신 위에 뛰어난 하나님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사람이 만들어낸 종교의 대상자가 아닙니다. 세상의 여러 신들 가운데 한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신명기 십 장 십칠 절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니라. 뛰어나고 위대하신 하나님 같은 분 없습니다. 인자와 긍휼이 한이 없으신 그런 분이 하나님밖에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의 영광을 위해서 만물을 만드시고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까지 다 내어주신 그 사랑의 하나님이신 거예요. 우리가 이 사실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돌아보시면서 영원하신 하나님, 인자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모든 신에 뛰어나신 하나님, 그 위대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여기까지 온 것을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믿고 살아가는 그 자체를 여러분 감사한 일로 여기셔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안 믿고 그러면 여러분 지금 여기 있겠어요? 여기 없을 겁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 믿지 않았다면 내 삶이 지금보다 나아졌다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지금보다 못했다고 생각하세요? 하나님 안 믿고 지금보다 결코 나아지지 않았을 겁니다. 하나님 믿고 하나님 은혜 속에 왔기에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분복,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거라고 우리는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도 현실은 어떠해요? 위기를 만나고 환난을 당할 때 감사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예기치 않는 질병에 수술을 하고 사고 때문에 물질을 다 피해를 당했을 때 감사할 수 있나 이거죠. 현재 풀리지 않는 문제들, 나의 환경을 볼 때 원망과 불평이 나타나기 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할 때 감사할 수 있습니다. 오늘 현실에만 시선을 맞추지 말고요. 지나온 날들을 한번 돌아보세요. 과거에 어려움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있었어요. 답답한 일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있었습니다. 고통스럽고 밤잠 못 이루는 일, 고민 같은 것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그 과정은 물론 어렵고 힘든 그런 고통의 시간이었지만 지금 내가 여기 있다는 거, 하나님 앞에 있다는 거, 하나님 자녀로 살아간다는 거, 이게 감사한 일입니다. 현재 상황은 나를 낙심하게 만들지만 그동안 하나님께서 내게 내려주신 복을 세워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 과거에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인 줄을 알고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때로는 그러죠. 뭘 감사해? 감사한다고 하면서 뭘 감사해? 그런데요, 우리 생활 속에 감사를 못하게 하는 방해꾼이 있습니다. 그 방해하는 세 가지. 첫 번째가 욕심이에요. 하나님 은혜를 한순간에 불평으로 바꿔놓는 게 욕심입니다. 자족할 줄 모르는 인생은 욕구가 채워져도요, 감사하지 못하고 또다시 불평합니다. 또 감사하지 못하는요, 비교의식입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비교를 통해서 우리를 시기심의 노예로 전락시키고 비참하게 만듭니다. 우리를 비참하게 만드는 것은요, 가난에서 오는 슬픔도 아닙니다. 실패에서 오는 고통도 아니고 재능이 모자라서도 아닙니다. 가장 큰 불행은 비교로부터 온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이 비교하는 사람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왜요? 처음에 하나님 앞에 저 사람 없는 건 나 달라고 하나님 주실 수 있어요. 그러면 그거를 그쳐요? 또 나는 이거 없습니다. 저 사람은 저거 있습니다. 저 사람과 비교하면서 나는 없습니다. 그걸 계속해서 비교하면서 내가 없다고 자꾸 원망하면서 하나님 이거 달라고 그러면 하나님도 어찌할 수 없는 겁니다. 그리고 감사하지 못하는 건요, 염려입니다. 사람들이 염려하는 문제 십 퍼센트 현재에 부딪히는 문제입니다. 구십 퍼센트는요, 다 지난 과거고 앞에 일어나지 않는 일, 미래 때문에 염려한다. 그러니까 염려와 비교의식, 이 욕심이 내 감사를 빼앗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하지 못하고 늘 원망하며 불평하며 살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거예요. 일본 기업 내시나 창업자 고로스케는요, 자수 성강한 사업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집안의 몰락으로 초등학교 사 학년에 중퇴하고 자전거 점원으로 일하면서 사회생활을 시작해요. 온몸으로 살벌한 세상을 배워가면서 오백칠십 개 기업과 십삼만 명의 종업원을 거느린 대기업의 총수가 되었어요. 자기의 성공 비결을 믿는 사람들에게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가난, 허약한 몸, 못 배운 것. 이것들을 불평의 조건으로 받아들인 게 아니라 감사의 조건으로 받아들였어요. 그는 가난 때문에요, 부지런히 일했다고 합니다. 또 몸이 아팠기 때문에 건강의 소중함을 알아서 몸 관리 잘하고 몸을 그렇게 아꼈다는 거예요. 그리고 못 배웠기 때문에 세상 모든 사람들을 스승으로 만들어 배우는데 노력했다는 거예요. 그는 지난 과거 가난과 허약한 몸, 못 배운 것조차도 감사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결국은 그것이 현재의 감사를 만들어낸 겁니다. 왜 우리가 감사하지 못해요? 왜 감사가 사라져갑니까? 과거를 회상하는 능력을 상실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언제나 어려움과 고난은 있어 왔어요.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그래서 우리는 기억할, 그것을 기억할 때 우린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고난과 어려움을 주시는 것은요, 삶에서 참된 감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삶에서 반드시 고난과 시련이 있고 나서야 감사할 수 있어요. 중환병으로 고생하는 분들 제일, 제일 많이 감사를 느낍니다. 그러니까 고난 없이는 감사가 없다는 거예요. 환난을 당해보지 않고는요, 감사가 실만, 실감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고난이 많을수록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아시고 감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항상 함께 계시고 또 도와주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사 절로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의 창조의 위대하심에 감사라는 겁니다. 하늘을 지으시고 땅을, 땅에 물을 펴시고 빛을 만드시고 해와 달들을 주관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주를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우주 속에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가 움직이고 있는 건요, 하나님이 그걸 다 만드시고 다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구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구는요, 시간당 만 육천, 만 육, 천육백 속도로, 천육백 킬로미터 속도로 자축을 중심으로 해서 자전하고 있습니다. 만약 지구의 자전 속도 중 십분의 일로 줄어서 시간당 백육십 킬로미터로 자전한다면 낮 백이십 시간, 밤 백이십 시간이 됩니다. 지구가 매 시간당 만 육천 킬로미터 속도를 유지하기 때문에 돌고 밤 스물네 시간, 낮과 밤의 시간이 똑같이 흘러가는 거예요. 또 지구가 태양에 가까워지면 어떻게 해야 돼요? 모든 생물은 다 타 죽습니다. 조금만 멀어지면은 다 얼어 죽습니다. 지구가 이십삼 도 기울어졌기 때문에 사계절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기울어지지 않았다면 바다에서 증발된 수증기는 전부 남쪽 북쪽으로 이동해서 대륙은 얼음덩어리로 다 변해간다는 거예요. 또 저 하늘에 떠있는 은하수의 수, 수천억 개 별들, 하나님이 다 완벽하게 운행하고 계십니다. 과학자들은 그것도 우연이라 그러죠. 여러분, 우연이 있습니까? 그거 믿어집니까? 그러니까 세상에는요, 창조를 믿는 사람과 진화론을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창조를 믿는 자녀들이잖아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늘과 땅과 그 가운데 있는 것 모든 것을 다 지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러면 왜 이렇게 창조하셨어요? 다 우리를 위해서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하늘과 땅의 모든 것들을 다 만드셨고 그것 속에서 누리게 하셨다는 겁니다. 시편 팔 편 삼 절로 사 절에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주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인간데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저를 돌보시나이까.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다 만들어 주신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어제의 태양이 다시 오늘 떠오르게 하고, 가을에 이 단풍이 곱게 물들어가는 거, 겨울을 맞이하게 하는 거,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 그러기에 우리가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나를 만드시고 지으신 하나님, 나를 위해 하늘과 땅의 모든 것들을 다 주관하신 하나님, 그 창조주 하나님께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또 십육, 십 절로 십육 절에 보면 구원의 하나님께 감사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출애굽보다 더 감격적인 사건이 없습니다. 그 종의 노예의 삶에서 구원하여 주신 그 하나님 은혜, 그거보다 더 큰 사건이 없어요. 이거는 우리 가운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면서 가장 먼저 감사해야 될 제목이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육체의 건강도 감사하고 물질의 축복도 감사하지만 더 감사한 거는 죄사함 받았다는 겁니다. 나의 죄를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거, 하나님 자녀 되게 하시고 천국 가게 해주신 거, 이게 엄청난 감사예요. 하나님을 믿었더니 사업에 축복이 있다, 직장에서 승진했다, 건강을 주셔서 일 년에 한 번도 병원에 안 갔다. 물론 감사한 일입니다. 근데 그건 그 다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감사는요, 세상이 갖고 있지 않는 것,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겁니다.
기독교의 복음의 진수는요, 우리가 하나님 은혜를 입고 그 사는 것을 깨닫고 아는 거예요. 내가 죄사함 받았다는 거, 구원받았다는 거, 천국 가게 되었다는 거, 이거를 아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 먼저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정말 귀하고 귀한 선물, 영원 구원의 선물임을 아시길 바랍니다. 죄사함 받고 구원받은 것에 하나님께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를 구원해 주신 것과 내가 십자가에 붙들려 사는 것이 내 인생의 감사와 행복이라고 고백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생활 속에 감사가 있잖아요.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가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홍해를 건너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갈 때요, 광야 사십 년 길에 하나님이 그들을 다 먹이시고 입히셨어요. 물이 없을 때 물을 주시고요, 양식이 없을 때 만나 메추라기를 주시고, 낮에 뜨거울 때 구름 기둥으로 가리고 밤에 추울 때 불 기둥으로다가 그들을 따뜻하게 해줬어요. 필요한 모든 것 다 공급해 줬습니다. 그래서 광야를 통과하신 이에게 감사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도 광야잖아요. 우리가 구원을 받았어요. 하지만 이 땅에서 아픔과 고통, 눈물이 계속 있습니다. 때로는 감사일보다 염려, 근심이 더 많잖아요. 그런데도 지금까지 광야를 지나게 오신 하나님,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요. 내가 지금 여기 있다는 거, 그 과정 속에 힘들고 어려움이 있어도 그 모든 것들을 이겨왔고 지금 내가 여기 있다는 거, 그 자체로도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또 앞으로 통과해야 할 광야, 우리 앞에 또 놓여져 있어요. 그러면 광야를 무사히 통과하려면 우리가 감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감사할 때 광야를 가는 동안 만나는 모든 어려움 가운데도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좋은 신앙이 되어간다는 건요, 입술에서 원망과 불평이 사라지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일에 감사하는 말을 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어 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앞에 있는 문제, 원망, 불평으로 그런 거리만 찾지 마시고요, 정말 하나님께도 하나라도 감사를 찾으시길 바랍니다. 감사를 찾으면 찾을수록 문제는 해결되고요, 고난은 사라지게 됩니다. 범사에 감사하고 범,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우리 인생길에 하나님이 광야길에 승리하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구원받은 여러분들을, 저와 여러분들을 이 광야길에서 지금도 함께하고 계세요. 간섭하시고요, 지키시고요, 보호하시고 인도해 가시면서 때를 따라 은혜를 주시는 그 하나님을 로 인해서 감사하고 또 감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감사가 때론 메말르고 또 어려울 때, 그럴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훈련을 해서라도 우리가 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데보라 노빌이라는 사람이 감사에게는 힘이 있다, 이 책을 썼는데 거기 내용 중에요, 감사는 영 점 삼 초, 영 점 삼 초의 기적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한마디가 영 점 삼 초예요. 그러면 이 짧은 말이 우리 인생 전체를 바꿀 수 있는 강력한 힘이 있고 개인의 잠재력을 끌어올리는 비밀의 열쇠라고 얘기해요. 감사하는 말만으로도 깊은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고 활기차고 스트레스가 적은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또 역경에서 보다 빨리 회복되고 고난에 대한 면역력이 길러지고 수명이 기-, 길어지고 타인의 호감을 사고 창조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의 힘이 있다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대단한 거예요. 하나님께도 감사할 때 하나님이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신 것처럼 사람 속에서도 서로서로 주어진 환경에 감사할 때 그 감사의 힘은 엄청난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번 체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부모가 아이들에게 가르치는 말의 순서가 있죠. 엄마, 아빠, 그 다음으로 가르치는 말이 고맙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는 왜 중요해요? 부모님들이 전수받은 거 그대로 알려줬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가장, 아이들에게 가장 먼저 가르쳐주는 이 성취의 열쇠가 고맙습니다, 감사하던 말이 사랑합니다 보다 먼저 배웁니다. 예를 들어서 죽음에서 우리가 기적적으로 구원받아 살아난 사람이 가장 먼저 하는 말이 뭐예요? 고마워요, 감사해요. 그거예요. 사랑해요는요, 그 다음입니다. 사랑해요 이거보다도요, 고귀하고 더 아름다운 말, 고마워요, 감사한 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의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미국 사람들이 뭐 하나만 주어져도 thank you 합니다. 왜 그래요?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가르친 겁니다. 그렇게 가르치니까 어른이 되어서도 그것이 습관이 되어서 어떤 거 하나만 주어져도 감사합니다를 외치는 거예요. 그 감사가 여러분 우리 가운데도 습관이 되게 만들어야 돼요. 안 됐다면 억지로라도 우리가 다시 한번 시작한다면 그 감사의 위력은 놀랍도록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한 해를 지내오면서 많은 힘든 시간, 어려운 시간을 보내왔어요. 환경은 다르지만 서로 기쁨과 감사보다는 염려, 근심, 걱정이 더 앞서기도 했습니다. 그래도요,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감사를 고백할 수 있다면 우리가 장래에 일어날 모든 일에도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기대할 수 있는 겁니다.
여전히 힘든 시간이지만 구원의 원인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 선하시고 인자하신 그 하나님, 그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안다면 우리는 절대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은 신들의 하나님이시에요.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세요. 우리의 구원자고요, 인도자고 보호자고 공급자이십니다. 그 하나님 여기까지 우리를 이끌어가심에 우리는 진정 감사함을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어려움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여기까지 온 것 다시 한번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영원 구원 받아서 하나님 구원 백성으로 살아가며 감사하시고요. 생활 속에 베풀어 주신 은혜 정말 감사하고 교회와 가족들, 이웃들에게 감사하며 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평생 평생 감사하며 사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총독의 기도처럼 하나님, 당신은 우리에게 너무 많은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 원하는 것은 우리가 은혜를 잊지 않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마시고 항상 감사하며 그 은혜에 보답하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